자, 18번 보는데 매번 말하지만 문제를 잘 읽으면 된다 그랬어. 뭐 여기 뭐 진원, 그 다음에 진원에서 수직으로 연결된 게 뭐 진앙 이런 말 나오는데 이건 무슨 필요 없고 교과서 내용을 그대로 집어넣느라고 내가 여기 담는 거야. 자, 여기서 지진의 크기를 절대적 수치로 나타내는 규모는 뭐 얘가 도입한 건데 진앙에서 100km 떨어진 지점에서 지진계로 측정한 지진파의 최대 진폭, A는 진폭이야. 진폭이 A일 때 규모 M은 로그 A로 나타낸다. 자, 그리고 규모가 M인 지진의 에너지를 E라고 하면 얘는 이런 규칙으로 나타낸대. 그러니까 지금 문자가 뭐 나왔냐면 진폭, 최대 진폭이지. 정확하게는 진폭은 A라고 뒀고, 그 다음에 그때 규모는 M이라고 뒀고, 그때 얘네 둘 사이 관계에서 M은 로그 A다. 그 다음에 규모하고 지진 에너지 이 단어가 나오는데 얘는 E라고 했을 때 요 M과 E 사이의 관계가 로그 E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M 이렇게 된 거지. 자, 이때 규모가 5.8로 뭐 나왔대요. 그러고 나왔어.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문제로 들어가 보면 요거 좀 지우고, 자, 문제로 들어가 보시면, 자, 지진 규모가 7.8인 지진파의 최대 진폭. 자, 지진의 규모, 자, M값이 7.8일 때, 지금 1번 문제 푸는 거야. 이때 진폭, 최대 진폭이니까 이때 A 값은 지진의 규모가 4.8일 때, 4.8일 때의 A 값, 최대 진폭의 몇 배이냐 라고 물어봤지. 자, 요거를 A1이라고 하고 A2라고 하면 문제는 A2는 A1의 몇 배야? 이거 물어보고 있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서 관계식 찾아보면, 자, 7.8은 로그 A1이고, 그 다음에 4.8은 로그 A2네. 자, 그러면 우리 봐라. 자, 여기서 우리가 네모값 찾고 싶잖아. 그럼 네모는 어떻게 나오냐면 A1분의 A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요 우리 A1과 A2가 지금 진수 자리에 있거든. 여기에서 진수의 나눗셈을 만들려면 변변 뭐 해버리면 되지? 그렇지, 빼버리면 되지. 근데 A1이 분모에 들어가야 되니까 A2 빼기 A1이 돼야 될 거야. 즉 로그 A2에서 로그 A1을 빼버리면 그러면 얘는 4.8 빼기 7.8이라서 값 자체는 마이너스 3이 나올 텐데 요 로그 계산을 해버리면 얘는 로그 A1분의 A2가 되는데 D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는 A1분의 A2지 로그 A1분의 A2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 마이너스 3을 상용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10의 마이너스 3제곱이지. 그러니까 1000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즉 A1분의 A2가 뭐하고 똑같다? 1000분의 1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네모값이 1000분의 1이 되는 거지. 되겠어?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자, 지진의 규모가 이만큼 증가할 때 에너지는 몇 배 증가하냐? 이렇게 물어보자. 그러면 현재 지진의 규모를 그냥 M이라고 하고 여기서 지진의 규모가 이만큼 커지니까 M 플러스 2였을 때 에너지를 보자는 거지. 자, 그러면 요때 에너지는 E1이라고 하고 이때 에너지를 E2라고 하면 자, 문제에서 E2는 E1의 몇 배니? 라고 하니까 요건 세모라고 한번 해볼까? 이 세모값 찾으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E1은 관계식이 어떻게 나와? 로그 E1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로그 E1은 11.8 더하기 1.5m이 될 거고 로그 E2는 얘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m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세모값은 앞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아. E1분의 E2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그럼 뭐 해야 되겠어? 아래에서 위에 거. 로그 E2에서 로그 E1을 뺄 거야. 자, 얘도 색깔 바꿔서 봐볼게. 자, 그러면 로그 E2 빼기 로그 E1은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뺀 거니까 11.8, 11.8 사라질 거고 요거 전개하면 1.5m 사라지지. 1.5m 플러스 3이니까 1.5m, 1.5m 지워지니까 얘는 그냥 2가 남겠네. 그러면 요거 계산 들어가면 로그 E1분의 E2, 잠깐만. 자, 로그 E1분의 E2가 2가 되니까 얘를 상용 로그 값으로 나타내면 로그 100이 되겠지? 따라서 E1분의 E2는 100이다. 즉 세모가 얼마야? 100이다. 100배 증가한다.